요즘 건강검진 결과지에 대사증후군 위험군이라는 말을 보고 놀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사실 대사증후군은 하나의 병 이름이라기보다 몸 전체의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는 종합적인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사증후군이 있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당이 높아지고 중성지방이 증가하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줄어드는 상태가 동시에 나타납니다. 이 상태를 그대로 두면 당뇨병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심각한 심혈관 질환 위험도 크게 올라갑니다. 또 지방간이 생기고 간 기능이 떨어지면서 피로감이 심해지고 몸이 쉽게 붓는 느낌을 자주 받게 됩니다. 문제는 대사증후군이 있어도 초기에는 뚜렷한 통증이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직은 괜찮다고 생각하다가 어느 순간 약을 여러 가지 먹어야 하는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대사증후군은 왜 생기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오랜 기간 이어진 잘못된 생활습관입니다. 밥, 빵, 면처럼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 단 음식, 짠 음식, 잦은 외식과 야식은 혈당과 중성지방을 빠르게 올립니다. 여기에 운동 부족이 더해지면 몸은 사용하지 못한 에너지를 지방으로 저장하게 되고 대사 기능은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들고 기초대사량이 낮아지기 때문에 젊을 때와 같은 식사량이라도 대사증후군 위험은 훨씬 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사증후군 예방의 핵심은 무리하게 체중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생활습관을 꾸준히 관리하는 데 있습니다. 먼저 운동관리 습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사증후군 예방에 가장 기본이 되는 운동은 유산소 운동입니다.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가벼운 수영 같은 운동은 혈당과 중성지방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 숨이 약간 찰 정도의 강도로 주 오 일 이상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 근력 운동을 함께 해주면 효과는 더 좋아집니다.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기, 벽을 짚고 하는 스쿼트, 복부에 힘을 주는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근육 감소를 막고 기초대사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한 번에 많이 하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대사증후군 예방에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식이섬유입니다. 식이섬유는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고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 장 건강을 돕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유지하고 대사 기능을 지키는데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근육이 줄어들고 혈당 조절 능력도 함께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영양소를 음식으로 어떻게 챙기면 좋을까요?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으로는 귀리를 추천드립니다. 귀리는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주고 콜레스테롤 관리에도 도움이 되어 대사증후군 예방에 좋은 곡물입니다. 두 번째 음식은 단백질이 풍부한 두부입니다. 두부는 소화 부담이 적고 지방 함량은 낮으면서 매일 식단에 활용하기 쉬워 대사증후군 관리에 적합한 식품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특별한 보조제 없이도 일상 식사에서 충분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 대사증후군은 단기간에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선택이 내일의 건강을 만들고 이 선택이 쌓여 오 년, 십 년 후의 몸 상태를 결정하게 됩니다. 오늘부터 식사 후 십 분 걷기, 단 음식 줄이기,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는 습관부터 천천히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작은 변화가 대사증후군을 예방하고 건강한 노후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